네, 이렇게 논란이 일고 있는 서울의 마을버스 운행 문제. 네, 당장 운행이 중단되면 가장 큰 피해는 바로 시민들입니다. 행정기관은 물론 정치권에서도 이 대중교통 요금 인상까지 거론하고는 있는데 이 문제의 현명한 해결 방안은 무엇인지 교통 관련 시민 전문가 화상으로 연결해 이야기 좀 더 나눠보겠습니다. 네, 시민교통안전협회 김기복 회장 화상으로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서울 시내 마을버스 운행 중단 위기가 발생하게 된 원인은 무엇이고 또 어떤 해결책이 있다고 보시는지요?
마을버스의 이제 그 구조적으로 적자 운행을 할 수밖에 없는 어, 이런 그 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다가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이 마을버스를 이용하던 이용 승객이 이제 크게 감소하면서 어, 수익금이 이제 그만큼 더 줄어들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더 이상 어, 지금 현재 구조를 가지고서는 운행할 수 없는 한계점에 이르렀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문제에 대해 사실 서울 시민이 빗발치, 아니, 시민들의 민원이 빗발치다 보니 서울시가 급하게 올해 추경 예산으로 마을버스 운영을 지원하겠다는데 사실상 이 단기 해결책에 불과하다는 지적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 뭐라고 보시는지요?
글쎄요, 일단 이제 그, 어, 마을버스가 운행을 중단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상황이니까 운행이 중단되면 그만큼 이제, 어, 시민 불편이 커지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어, 우선, 어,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추경을, 추경을, 어, 집행하겠다, 이제 그런 그 발표가 있었는데, 지난해 같은 경우에 추경을 포함해서 마을버스에 한 삼백오십억 정도를 지원한 걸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 추경을 지원한다 하더라도 지난해 수준을 크게 벗어나지 못할 걸로 보이거든요. 어, 그렇게 본다면, 어, 이제 그 업체 측에서 주장하는 것이 승객 감소로 인해서 한 육백사십억 정도의 그, 어, 어, 수입, 수입이 감소했다고 그래요. 그러면 여기에 삼백오십억 정도를 지원해 준다 하더라도 이걸 가지고서 해결할 수는 없겠죠. 따라서 추경 지원이라는 것은 임시방편은 될 수 있지만은 근본적인 해결은 될 수가 없다라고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서울시가 또 자치구에다가도 이 마을버스 운수업체의 한 삼십 퍼센트의 운영비를 보존하는 지원금을 좀 마련해 달라 권고를 했는데, 하지만 자치구청장들이 또 이를 이행할 명확한 제도 마련도 안 돼 있는 상황이어서 이런 제도 마련이 더 시급한 것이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어, 물론 이제 그, 어, 이제 구청장이 사실상 일차적인 마을버스 운행 관리의 그 면허권자이기 때문에, 어, 일단 먼저 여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어디까지나 이게 권고안이기 때문에, 에, 실질적으로 이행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떤 별도의 뭐 어, 책임을 물을 수 없는, 어, 이런 한계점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러한 제도적인 문제를 놓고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자치구 구청장들은 마을버스 운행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시민들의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어, 직접적으로 적극적으로 행정력과 이 예산을, 어, 지원하는, 어, 이런 행정 노력이 있어야 될 걸로 보입니다.
사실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선 이 대중교통 인상만이 최선의 방법이다라는 의견도 좀 있습니다. 또 오세훈 서울시장은 대중교통 요금 인상은 정부 차원에서 나서야 한다는 이야기를 또 언급을 했는데 굉장히 또 민감한 부분일 텐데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아무래도 이제 그 이 문제를, 어, 요금 인상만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어차피 이 그, 어, 요금 인상이 어느 정도 필요하기는 하겠지만, 어, 요금 인상을 한다고 해서, 어, 이 마을버스 적자 문제가 해결되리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어, 요금 인상도 적절하게 이루어져야 되겠지만은 이에 따른 운행에 충분한, 운행 적자에 충분한, 어, 이 서울시나 자치구의 예, 행정과 예산 지원이 없이는, 어, 마을버스가 정상적으로 운행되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서울시와 마을버스 운수업체 또 그리고 자치구 모두 이 부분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지금 내놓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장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이 협력할 사안은 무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 우선 그 이 마을버스 운영을 왜 하는지부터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 어, 이용 시민을 위해서, 어, 우리가 이 마을버스를 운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어, 시민들의 불편이 없도록 업체는 업체대로 열심히 노력하고 서울시와 자치구는 자치구대로 마을버스가 정상적으로 운행될 수 있도록, 어, 이 지원을 해야 될 텐데 지금까지에 대한 운영, 어, 운영 방법을 놓고서는 마을버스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따라서 지금이라도, 어, 서울시와 자치구가 마을버스의 그 운영 노선과 또는 그, 어, 이용 수요에 대한, 아, 수-, 이런 그 절차를 충분히 조사를 해서 적절하고 합리적인 방안을 만들어서 지원하고, 어, 정책을 시행하는 이런 노력이 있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